안녕, 채니라니티비의 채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액괴, 두 액괴를 섞어볼 거예요. 주황색 액괴와 이 핑크색 액괴를 섞어볼 거예요. 자, 일단 첫 번째로 주황색 액괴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여러분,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. 잠시만요. 화면을 돌리려고. 이게 계속 무슨 제가 좋아하는 통이 있는데 그 통이 계속 묻어요. 종이를 이렇게 겹쳐서 놨는지. 화면에서는 살색으로 보여, 갈색 아니면 살색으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주황색이에요. 너무 밝게 남아가지고 그랬나봐요. 실제로는 주황색이에요.
이거 남편이 졸업했는데 작성한 건데요.
자, 두 번째 액괴.
자동이체 나가는
두 번째 액괴는 양이 적어요. 그래서요, 제 액괴를 적게 넣을게요.
정말 이상한 생각하시는데 아이가 사정은 사람에게 도움이 안 나잖아요. 남편 보험금 받으면서 이것저것
자, 이제 한번 섞어보는 영상 지금 시작할게요. 일 대일 비율로 이렇게 나눠서 똑같이 해야 해요. 일 대일 비율 안 하면 그 뭐지? 저는 이만큼이 남았어요. 이만큼.
자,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쭉! 아, 합쳤어요, 여러분. 어, 보시면 짠! 합쳤습니다. 잠시만요. 이렇게 조금 더 올릴게요. 보시면 이렇게 반띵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서인지 잘 될지 모르겠네요. 다른 뿌즈님 아니면 그 레또님 그런 분은 엄청 잘 찍으시는데 제가 저는 지금 엄청 서툴어서 음, 못하네요. 음, 많이 신청해서 보겠습니다. 꽃대부님도 진짜 잘하시더라고요. 진짜 대단하네요. 점점 섞여가고 있어요. 다 이렇게 섞으면 무슨 색으로 보이세요? 실제로는 한 연주억인데 화면에서는 그 살색으로 보여요. 그러면 안녕.